대성수석입니다. 아, 이 수석은요, 고가 육십, 장이 오십, 두께가 삼십입니다. 산지는 남한강 영춘 옥동천에서 탐색이 된 거고요. 어, 그림의 문양은 전라북도 진안군의 마이산의 모습으로 어, 그렇게 감상을 했고요. 어, 좌대는 개목으로 되어 있고요. 밑부분이. 어, 돌의 후광까지도 어, 이 산의 정기죠. 어, 후광까지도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어, 이 두께가 삼십 점 삼십, 삼십 됩니다. 삼십, 삼십입니다. 아, 뒤쪽 부분에는 문양이 없고요. 어, 물을 뿌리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어, 여기는 전라북도 전주시 대성수석입니다. 감사합니다.